친구들 안녕하세요. 신나고 즐거운 예수님이랑 나랑 큐티 시간이에요. 오늘은 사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신나게 찬양하고 큐티 시작할게요. 큐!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다 같이 기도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축복해요. 우리 부모님들께서도 두 손 펴서 우리 친구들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은 너를 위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단다. 전도사님이랑 같이 오늘 큐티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다 이루셨어요. 다 이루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묵상해 볼게요. 전도사님이 먼저 말씀 읽어줄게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예수께서는 머리를 떨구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말씀 쫑긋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두 귀는 쫑긋하고 두 눈은 반짝반짝하고 두 손은 예쁘게 무릎에 얹어서 성경 이야기 들어볼게요. 하나님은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살리려고 모든 아픔을 꾹꾹 참으셨어요. 다 이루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시고 하나님의 뜻을 모두 이루신 예수님께 감사해요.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어요. 아멘. 뒷장 넘겨서 말씀 퐁당 시간이에요. 아래 활동을 하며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께 감사 기도를 드려요. 우리 친구들 엄마랑 아빠랑 함께 십자가 샌드위치 만들기를 시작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완성한 샌드위치를 맛있게 먹어요. 아멘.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큰 소리로 읽어볼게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어요. 흐린 글씨 십자가 전도사님이랑 같이 따라 써봐요. 십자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셨어요. 아멘. 친구들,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피를 다 흘리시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큐티 마칠게요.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하나님, 저를 위해 하나님의 뜻을 모두 이루신 예수님께 감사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모님들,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 아이와 포옹하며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가 자신을 위해 하나님의 뜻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도 큐티 너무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일은 엄마랑 아빠랑 같이 큐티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은 내 소유이다. 내가 행동할 그날에 그들은 특별한 내 소유가 될 것이다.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끼는 것처럼 내가 그들을 아낄 것이다. 말라기 삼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십오일 큐티 마쳤어요. 스티커 붙여주세요. 짠! 스티커 붙였나요? 잘했어요.